상실의 시대에 그녀는 충실함을 선택했습니다. 자신의 땅이 아닌 곳에서 그녀는 믿음을 선택했습니다. 그녀의 조용한 강인함 속에서 하나님은 한 위대한 유산을 쓰셨습니다. 루트 이야기를 소개합니다. 용기와 헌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담긴 강력한 여정. 당신이 이 이야기를 백 번 읽었든 처음 접하든 이제껏 경험하지 못한 방식으로 루트의 이야기를 만나보세요. 떠나는 것이 더 쉬운 선택일 때 머무는 것의 의미, 평범한 믿음이 만들어내는 비범한 영향력, 구속의 뿌리와 유산의 시작. 루트의 여정은 단순한 사랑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믿음의 이야기이며 가족의 이야기이며 하나님의 이야기입니다. 오래전 나오미라는 여인이 모압 땅에 남편과 두 아들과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두 아들은 모압 여인들과 결혼했는데 한 명은 오르바, 다른 한 명은 루트였습니다. 그러나 슬프게도 나오미의 남편과 두 아들 모두 세상을 떠났습니다. 나오미는 매우 슬펐고 고향인 베들레헴으로 돌아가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리고 두 며느리에게는 모압 땅에 남아있으라고 말했습니다. 오르바는 눈물을 흘리며 작별 인사를 했지만 루트는 나오미 곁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루트는 나오미를 사랑했고 함께 머물기를 원했습니다. 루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 나도 머물겠습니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입니다. 그래서 루트와 나오미는 함께 베들레헴으로 여행을 떠났습니다. 그들이 도착했을 때는 추수철이었습니다. 루트는 나오미와 자신이 먹을 곡식을 얻기 위해 밭에 나가 이삭을 주었습니다. 그 밭은 보아스라는 친절한 남자의 밭이었습니다. 보아스는 루트가 얼마나 성실하게 일하는지 그리고 나오미에게 얼마나 친절한지를 보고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는 루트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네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네가 그의 날개 아래로 피하러 왔느니라. 보아스는 루트가 먹을 것과 보호받을 수 있도록 배려했습니다. 그 후 그는 루트와 결혼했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아들 오벳을 주셨습니다. 보아스가 루트를 아내로 맞이하였고 그녀는 아들을 낳았습니다. 오벳은 훗날 다윗 왕의 할아버지가 되었고 많은 세월이 흐른 뒤 루트의 자손 중 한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지금 구독하시고 감동적인 이 시리즈의 첫 공개를 가장 먼저 만나보세요. 매주 새로운 에피소드가